오늘은 요즘 세탁기 건조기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세탁기 건조기죠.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 건조기 세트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셨죠? 내가 여기저기 다 둘러봤는데 크게 할인하는 것도 없던 걸? 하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 무려 26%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세탁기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종 영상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16만 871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26만 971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적용 가능한 쿠폰으로 무려 28만 4850원이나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할인을 다 받으시면 무려 161만 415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16만 8710원짜리 삼성전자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161만 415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55만 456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우선 이런 초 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분리형이냐 세트형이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모두 구매할 경우 세트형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 첫째 개별로 구매하면 금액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세트로 묶어 파는 경우 금액이 더 저렴해집니다 개별로 살 경우 직렬 연결하는 부품비 배송비 설치비가 중복으로 발생할 수 있어 세트형 제품이 가격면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둘째 크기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개별 제품일 경우 직렬로 놓게 되면 높이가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상부공간 높이가 부족해 설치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세트형 상품의 경우 스태킹 부분도 필요 없도록 되어 있어 개별형 보다 높이가 8cm 정도 낮습니다 셋째 사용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개별 제품일 경우 조작부가 상단에 있습니다. 개별 제품을 직렬로 설치 시 건조기의 조작부는 상단에 있어 손이 닿지 않을 수 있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트형 제품들은 어떤 것이 있나 궁금하실 겁니다. 세트형 중 가장 인기 있는 두 제품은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와 LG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가 있습니다. 요즘 드럼 세탁기의 경우 빨래는 다 비슷하게 되지만 드럼통이 얼마나 깨끗하게 유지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의 경우 70도 고온수가 고속으로 회전하여 세탁조를 청소하고 초강력 워터샷으로 도어 프레임까지 세척하여 통 관리가 깨끗하게 됩니다. 또한 세탁기의 진동 소음이 얼마나 조용한가도 중요합니다. 그랑데 AI는 진동감치 센서와 이다 댐퍼로 진동과 소음을 줄였습니다. 건조기의 경우에는 옷감 손상 없이 얼마나 건조가 잘 되느냐가 관건인데 그랑데는 AI 자연건조로 옷감 손상이 적습니다. 건조 후 습기가 남아있으면 세균 번식이 될수 있는데 그랑데 AI는 고온 건조 바람으로 습기를 제거하여 건조기에서 꿉꿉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또한 AI 맞춤 세탁법으로 더 깨끗하게 환경을 생각해 미세플라스틱 발생량을 60% 줄였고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 반려동물을 위한 패키어 마이크로안심필터로 더 위생적입니다. 여기까지 세탁기와 건조기 구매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를 역대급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